할렐루야. 5월 13일 금요일입니다. 고린도전서 6장 12절부터 끝절 20절까지 말씀을 읽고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내가 무엇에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으나 하나님은 이것저것을 다 배하시리라. 몸은 음란을 위하여 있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하여 있으며 주는 몸을 위하여 계시느니라. 하나님이 주를 다시 살리셨고 또한 그의 권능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시리라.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창녀와 합하는 자는 그와 한 몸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일러스되 둘이 한 육체가 된다 하셨나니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의 죄를 범하느니라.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자, 5장에 나와 있는 음행에 대한 범죄, 그것에 대한 교훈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5장에 심지어 너희 가운데 음행이 있다는 소식을 들었다. 이건 말이 안 된다. 이 세상 사람들 중에서도 이런 일은 없다. 더더군다나 교회에서 그런 일이 벌어졌는데도 불구하고 교회 안에서 그 문제에 대해서 제대로 적절하게 조치를 취하지도 않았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책망을 했었고요. 6장에 넘어와서 소송하는 문제, 형제들끼리 다투는 문제에 대해서 또 교훈을 주었습니다. 그리고서 다시 음행하는 문제에 대한 이야기가 이어지는데요. 어떻게 보면 전혀 동떨어진 이야기 같지만 계속해서 연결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부름받은 성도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가 자꾸 잊어버리는데 우리의 몸은 그냥 몸이 아니고 성령께서 머물러 계시는 성전이다. 그런 말씀을 사실은 1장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 핵심적인 주제, 우리가 어떻게 그리스도인이 되었고 어떻게 성도가 되었고 어떻게 교회가 되었는지 그것에 대해서 놓치고 있기 때문에 교회 내에서 분쟁이 일어나고 음행을 저지르면서도 그것이 하나님께서 가증하게 여기시는 잘못된 일이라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형제들 간에 분쟁을 일으키면서 교회의 정체성을 흔들고 있으면서도 뭐가 문제인지 못 느끼고 있는 그런 것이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의 문제들이 여러 가지 양상으로 나타나고 있지만 그 원인은 복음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생긴 문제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말씀을 읽으면서 이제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 앞부분을 보면요. 모든 것이 가하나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 다음 구절 13절에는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으나 이런 표현이 나와요. 뭐뭐뭐뭐 하다 그러나 이런 식으로 사도 바울이 표현하고 있는데요. 왜 이렇게 표현하느냐 하면 뭐뭐뭐뭐 합니다. 요거는 당시 사람들이 흔히 하는 속담 같은 말이에요. 당시 사람들이 너도 나도 쓰는 표현이라고요. 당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사고방식이다 이런 뜻입니다. 당시 사람들은 모든 것은 가하다 이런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어떤 사고방식을 가졌는지까지 우리가 알아야 되고 공부를 해야 되고 그런 건 아니죠. 문제는 뭐냐? 그 세상 사람들의 사고방식이 성도들에게까지 영향을 주기 때문에 문제입니다. 세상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건 뭐 어쩔 수 없지만 너희들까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은 잘못이다. 이걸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도 비슷합니다. 오늘 우리도 공중에 떠 있지 않고요. 땅 위에 있습니다. 세상 한복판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문화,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생각들, 그런 생각들 사이에 교회가 끼어 있습니다. 교회가 그런 엉터리 세상을 향하여서 어둡고 썩었고 거짓된 세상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진리의 빛을 뿜어내 주어야 됩니다. 그들을 진리로 바로잡아주고 깨끗하게 해주어야 됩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이방인들조차 하나님께 경배를 드리게 만들었어야 했던 것과 마찬가지 상황입니다. 그런데 세상을 향하여 진리의 빛을 드러내 보여주고 그들을 하나님께 인도하기는커녕 세상에 더러운 것을 교회로 가지고 들어오고 세상에 거짓된 것을 교회로 끌고 들어와서 교회마저 뒤죽박죽을 만들어 버리는 그런 상황이라면 이건 문제가 있다. 교회가 아니다. 이건 성도가 아니다. 너희들은 그러면 안 된다. 이제 이런 교훈을 사도 바울을 통해서 지금 주고 계신 것이죠. 자, 당시 고린도는요, 유럽에 많은 도시가 있잖아요. 유럽에 많은 도시, 로마도 있고요. 고린도도 있고 뭐 빌립보도 있고, 도시의 크고 작음을 떠나서요, 고린도는 유명한 도시입니다. 고린도전서 말씀 처음 시작할 때부터 소개해 드렸던 것처럼 고린도는 항구 도시입니다. 무역이 발달되어 있고 해상교통의 중심지입니다. 그러다 보니 바다를 항해하는 사람들이 안전하게 항해를 하기 위해서 각자 자기 동네의 아니면 자기 민족의 우상들을 세워놓고 그 우상들 앞에서 절을 합니다. 고린도에는요, 전 세계의 우상이 다 모여 있어요. 고린도 주변을 드나드는 모든 배들, 그 배들을 소유하고 있고 운영하고 있고 운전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각자 자기 우상들을 고린도에다 세워놓습니다. 그리고 원래 고린도에 어떤 주된 신전이 있어요. 아르테미스 신전이라는. 거기서 각종 우상 숭배가 벌어지고 있고 심지어 음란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르테미스 신전에 가서 기도합니다. 이번 항해가 무사고 이번 무역이 큰 돈을 벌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 돈을 내죠? 그러면서 그 성전 여자 사제하고 음행을 저지릅니다. 거기까지가 그 이방 종교 활동의 일부인 거예요. 아르테미스 신전에 여자 사제가 1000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뭐 하는 사람들이겠습니까? 말이 사제지 창기입니다. 창기. 종교적인 창기. 고린도 도시에는 종교적인 창기 이외에도 직업적인 창기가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우리가 과거 고대 유럽의 그리스의 어떤 문명이나 철학을 따로 공부하지 않아서 그렇지 플라톤의 글만 보아도 고린도 소녀라는 말은 창기라는 뜻입니다. 아우, 저 여자 고린도 소녀같이 생겼네. 이거는 창기라는 뜻입니다. 창기. 너 지금 무슨 짓 하는 거야? 너 지금 고린도 사람처럼 행동하는 거야? 이 말은 음란한 행동을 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것이 당시 헬라어를 쓰는 사람들의 그런 공통된 표현입니다. 그 정도로 고린도는 그 주변의 많은 다른 도시들도 우상숭배와 음란한 문화가 있지만 고린도가 가장 심했던 거예요. 자, 그런 지독한 세상에 음란한 문화가 있는 한복판에 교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은연중에 성도들도 고린도 사람들의 영향을 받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들도 공공연히 말을 합니다. 우리 육체를 입었다. 육체는 먹고 싶어하고 또 성적인 욕구를 충족하고 싶어한다. 몸이 원하는 것을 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 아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생각, 그들이 입버릇처럼 하는 말들을 인정해 주면서 그러나 모든 것이 가하다고 다 해서 되는 것은 아니다. 모든 것이 가하지만 유익하지 않은 일까지 해야 할 필요는 없다. 모든 것이 가하지만 너희들이 그 일에 매일 필요까지는 없다. 특히 두 번째 말씀은요, 요즘 표현으로 하면 중독의 이야기입니다. 중독. 술 마셔도 되지. 그런데 알코올 중독될 정도로 술을 마실 필요는 없어. 요즘 중독이 알코올 중독만 있는 게 아닙니다. 니코틴 중독, 미디어 중독, 음란물 중독. 중독하면 무슨 마약 중독 이런 것만 생각을 하는데요. 온갖 종류의 중독이 있습니다. 정신적으로, 정서적으로 건강하지 못하면 무언가에 의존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중독입니다. 드라마 중독, 핸드폰 중독, 컴퓨터 중독, 게임 중독. 뭐 별로 나쁜 거 아니지 않습니까? 중독은 다 나쁩니다. 그것이 직접적으로 우리 몸에 알코올이나 마약이나 이렇게 우리 몸에 직접적으로 해로움을 주는 그런 것이 아니라 하더라도 우리들의 마음을 건강하게 서 있지 못하게 만드는, 의존적으로 만드는 것, 그 모든 것들이 바로 중독입니다. 중독은 병이고 고쳐야 합니다. 모든 것이 가하다, 무슨 소리냐? 고린도 지역 사람들이 그렇게 말을 했고 성도들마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나 그렇지 않다. 유익하지 않다면 하지 말아야 된다. 중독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일이라면 당장 멈추어야 된다. 그 다음 13절에 보니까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다. 여기 음식이 있네? 왜 있어? 먹으려고 있는 거지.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다.
당시 사람들의 쾌락주의적인, 물질주의적인 그런 이제 생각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도 저것도 다 폐하실 것이다. 자, 근데 중요한 건 뭐죠? 몸은 음란을 위하여 있지 않다. 여자가 여기 왜 있느냐? 내 욕구를 채우기 위해서 있다. 이런 생각으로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다는 말은 우리가 그냥 꼴리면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된다. 이제 이런 말을 합리화시키는 당시 사람들의 격언 같은 입버릇처럼 내뱉는 이제 그런 말인데 결코 그렇지 않다. 우리들의 몸은 음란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있는 것이다. 그리스도도 우리를 위하여 있는 것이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셨다. 1장과 2장의 십자가의 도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묵상해 오지 않았습니까? 세상은 그것을 거리끼고 미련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십자가의 도야말로 하나님의 지혜요 능력이고 비밀이었습니다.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비밀을 우리가 깨닫게 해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사건, 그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속하셨습니다. 우리들의 몸이 그냥 죄인으로 형벌을 받고 끝나는 그런 몸이 아니라 그 죄가 용서되어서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고 교회가 될 수 있고 성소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근본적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3일 만에 다시 살리신 것처럼 우리 죄인들도 의인의 신분으로 다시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다시 살려주신 것이죠. 자, 우리가 어떻게 다시 살아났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교회가 되었고 우리가 어떻게 성도가 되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합하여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뒤에 17절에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다. 주와 합하는 자는 영적으로 주님과 하나다. 이런 뜻입니다. 주님과 우리가 이렇게 한 편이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승리하시면 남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 편이 이긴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해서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었는데 이 그리스도의 지체가 된 내 몸뚱이를 가지고 창기와 합해버립니다. 그럼 창기와 하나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리스도의 지체가 아니고 창기의 지체가 됩니다. 주님께서 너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게 만드시려고 십자가에서 못을 박히셨어. 그 끔찍한 고통을 참으시고 너를 구원해 주셨는데 너는 그거 끌고 가서 또 창기의 지체 만들었냐?
모든 것이 가한 것이 아니다는 겁니다. 창기와 합하는 것은 유익하지도 않고 너희들의 몸과 마음과 정신이 거기에 매이게 만드는 잘못된 것이다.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이고 가증한 것이고 하나님의 비밀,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지혜이신 십자가의 도를 부정하는, 무효화시키는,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는 행위다. 3장에서는 교회 안에서 분쟁을 일으키는 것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는 일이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6장에서는요, 음행을 저지르는 것은 하나님의 성전인 너희 몸을 더럽히는 것이다. 몸 안에서 저지르는 죄이기 때문에 더 심각하다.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다. 네? 우리는 우리 자신의 것이라고 생각하죠. 내 몸 내 건데 내 마음대로 하는데 뭐, 내 돈 내 마음대로 쓰겠다는데 뭐 하면서 개인주의, 자유주의를 강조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내 돈도 다 내 것이 아닙니다. 내 건데 내 마음대로 쓰면 안 되고요. 쓰는 방법대로 써야 됩니다. 불의한 일, 그런 데 쓰면 안 됩니다. 우리의 몸, 우리의 돈, 우리의 시간, 불의한 일에 쓰면 안 됩니다. 우리의 몸은 동시에 두 공간에 존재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시간은 두 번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 잘 써야 됩니다. 후회할 일을 하면 안 됩니다. 아무렇게나 살고 에이 뭐 이렇게 살면 안 되는구나, 다시 살지 뭐, 이렇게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깊이 생각해보고 이 일이 정말 옳은 일인지 미리 잘 알아보고 그리고 옳은 일이라는 것을 확인한 이후에 행동을 해야 됩니다. 지금 잘 가고 있는지 수시로 체크를 해보고 잘못된 것이면 수시로 방향을 수정해야 되고 계속해서 옳은 일을 하며 살아야 됩니다. 옳은 일을 하며 살라는 게 왜 그렇게 듣기 싫습니까? 꼴리는 대로 살아라 이런 말 듣고 싶죠? 우리는 짐승들과 다릅니다. 짐승들처럼 살면 안 됩니다. 본능대로 살면 안 됩니다. 육체가 요구하는 대로 살면 안 됩니다. 우리 육체 속에는 영혼이 있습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말씀도 담아주셨고 성령도 담아주셨습니다. 우리의 신분이 형벌로 죽여 없애도 하나도 아까울 것 없는 그런 더러운 죄인이 아닙니다. 의인이 되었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이름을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가족답게 깨끗하게 의롭게 옳은 일을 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내 시간인데 뭐, 내 돈인데 뭐, 내 몸뚱아리인데 뭐 하면서 생각 없이 욕구대로 살면 우리에게 기회를 주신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것이 됩니다. 그걸 또 까먹은 거예요. 그걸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선 눈에 끌리는 대로 주변에 고린도 사람들이 하는 짓거리를 그대로 따라하는 겁니다. 제가 종종 말씀드리지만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영적인 사람이 돼야 됩니다. 생각하는 것도, 말하는 것도, 행동하는 것도. 영적인 사람, 좀 표현이 어렵나요? 종교적인 사람, 착한 사람, 옳은 일을 하는 사람, 정직한 사람, 성실한 사람, 부지런한 사람, 이런 종류의 사람이 돼야 됩니다. 영적인 사람이 돼야 돼요. 영적인 사람이 못 되면요, 할 수 없이 육적인 사람이 되는 겁니다. 말하는 거나 생각하는 것이 육적인 사람이 되는 거예요. 육적인 사람. 영적인 게 없으면 육적인 사람이 될 수밖에 없다고요. 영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없으면 육적으로 판단할 수밖에 없어요. 철저히 세상적인 기준으로 생각하며 판단하며 사는 겁니다. 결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과가. 좋은 것을 불러올 수가 없죠. 좋지 못한 결과를 불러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인 사람, 옳은 일을 도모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왜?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다. 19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전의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 몸은 하나님의 성전이다. 너희는 교회야, 교회. 왜? 너희 속에 성령님이 계신데 거기가 교회가 아니면 어디가 교회니? 벽돌로 만들고 콘크리트로 만든 그 자리가 교회가 아니야. 너희 속에 성령님이 계시잖아. 너희가 바로 교회야. 너희는 너희의 것이 아니야. 20절, 값으로 산 것이 된 거야.
너희의 몸은 너희 것이 아니고 하나님 거야. 제 몸인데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아닌데 내 건데. 아니, 내 몸이 왜 하나님 겁니까? 내가 값을 주고 샀거든. 내가 값을 주고 샀어. 넌 내 거야. 무슨 값을 치렀습니까? 내 아들의 죽음 값이다. 내 아들의 생명이다. 내 아들의 피다. 그런 비싼 값을 치르고 내가 널 샀어. 넌 내 거야. 너는 내 것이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보며 말씀하시면 얼마나 감사합니까? 얼마나 기쁩니까? 야, 내가 드디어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구나. 난 이제 살았다. 난 이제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 자, 근데 어떤 사람은요, 하나님께서 너는 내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기분 나쁘대요. 자존심 상한대요. 하나님 건 하나님 거고 내 건 내 거지. 왜 내가 하나님 거야? 이렇게 기분 나쁜 사람들이 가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가 지옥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면서 너는 내 것이라 말씀하시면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동안 예수님을 믿고 성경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뜻에 대하여 배워왔습니다. 말씀을 배우면서 단순히 지식이 증가한 것이 아니라 말씀의 내용에 따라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과 그분을 사랑하는 마음이 동시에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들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너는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결코 불쾌하게 느껴지지 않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생각을 바꾼 것은 나의 끈기와 노력이 아니고 성령님께서 우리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몸을 움직이는 것은 수월한 것 같지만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우리 마음대로 잘 안 됩니다. 시간이 지난다고 해결되는 문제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겁니다. 성령님을 통해서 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을, 우리의 전 인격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값을 지불하시고 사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권면하십니다. 사도 바울의 목소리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 음행을 피해라.
두 번째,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요구하실 수 있는 자격이 있으십니다. 권리가 있으십니다. 우리에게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가볍게 생각하지 마시고 다른 사람에게 하는 이야기, 옛날 이야기, 나와는 무관한 이야기라고 오해하지 마시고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